채집, 낚시를 하기 위해서 더 이상 장비를 교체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채집, 낚시 도구 가문 장비창이 추가되어 해당 장비창에 생활 도구를 장착하면 가문 단위로 해당 장비의 효과를 얻게 됩니다. 추가로 도구를 장착하지 않아도 기본 도구의 성능으로 채집과 낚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NPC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기본 생활 도구는 더 이상 판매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장착한 낚시 도구는 키보드의 엔터 좌측에 있는 작은 따옴표 키를 통해 새로운 UI에서 꺼낼 수 있으며 채집 도구는 채집물에 다가가 상호작용하면 자동으로 활용됩니다. 사용하던 생활도구의 내구도가 다달아도 기본 채집 도구의 능력치로 채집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또한 채집 낚시 도구 가문 장비창이 업데이트되어 시즌 캐릭터로도 숙련도와 관련된 장비를 이용할 수 있게 되며 낚시 도구를 사용할 때 이제 더 이상 펄 의상의 주무기, 보조무기가 장착 해제되지 않게 됩니다. 샤이를 제외한 클래스의 고유 흑정령의 분노 흡수가 제거되며 공통 분노 흡수의 능력치가 변경됩니다. 100% 흑정령의 분노 흡수는 치명타 확률이 30%가 추가되며 200% 흑정령의 분노 흡수는 공격 속도 및 시전 속도 증가가 25%로 변경되고 모든 공격력이 증가되며 최대 생명력과 치명타 확률 증가가 추가됩니다. 툰그라드 액세서리 3세트 착용 시 홀로 획득 가능한 흑정령의 분노 30% 추가, 5세트 착용 시 모든 공격력 플러스 12 효과가 추가됩니다. 추가된 툰그라드 액세서리 세트 효과로 전장에서 더욱 활약해보세요. 매번 쿠카오에게 의뢰를 얻던 가모스 토벌 주간 의뢰가 지역 의뢰 방식으로 개선됩니다. 쿠카오에게 주간 의뢰를 수주하지 않고 가모스의 둥지에 접근하면 지역 의뢰가 활성화됩니다. 이제 가모스를 잡고 쿠카오에게 몰려가지 않아도 되겠네요. 더 이상 활용되지 않던 수많은 인장이 이벤트 보답의 인장으로 일괄 통합됩니다. 약 200여 개의 인장이 하나로 통합되면서 인장을 보관하던 창고와 가방이 한결 깔끔해집니다. 보답의 인장은 통합 재화 UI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며 보답의 인장으로는 해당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거점전 보상 중 하나인 버프 효과가 한 차례 더 강력하게 변경됩니다. value 패키지나 카마실브의 축복처럼 화면 상단의 아이콘으로 출력되며 48시간 동안 가문 전체에 적용됩니다. 해당 버프 효과는 중첩되거나 지속시간이 증가되지 않으며 거점전 참여, 승리 시점의 버프 효과가 갱신됩니다. 각각의 영지에 따라 버프 효과가 변경되며 참여 승리에 따라서도 버프 효과가 변경됩니다. 해당 버프 혜택이 추가되어 지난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된 영예로운 전투, 생활의 주문서는 더 이상 획득할 수 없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의 길드 직책에 따라 길드 기능 권한이 부여되는 구조에서 직책과 무관하게 별도로 권한을 설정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길드원 권한은 직책에 따라서 기본값으로 설정되며 개인 권한을 길드 권한 설정 UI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룹 단위의 권한을 한꺼번에 설정할 수 있으며 세부적으로 개별 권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더욱 편해진 길드 직책 부여, 길드 권한 설정으로 편리한 길드 운영이 될 수 있겠네요.